반갑습니다. 오늘은 통영에서 어저께 굴이 왔어요. 친구가 통영 굴을 맛있게 보내왔더라고요. 콩나물하고 굴을 넣고 밥을 했어요. 굴밥을 해가지고요. 여기다가 배추하고 고수하고 상추하고 이렇게 살짝 고추장에 생채를 해서 버무려 넣고요. 제일 중요한 건 양념장이거든요. 양념장을 요새 고수가 참 맛있거든요. 고수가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이래 가지고 고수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양념장을 고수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어요. 들기름 듬뿍 넣고 간장하고 깨소금하고 고춧가루도 조금 넣었어요. 여기에는 생채에는 고추장이 약간 들어갔고 여기에는 고춧가루가 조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고수 넣고 이렇게 쓱쓱 비벼서 드시면 굴밥이 너무 맛있습니다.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